저희 집 구경하러 왔어요. <laughs> 저택이다, 저택.
근데 여기는 정원.
집 엄청 크다. 우리가 얼마 전에 산 커플 신발 이쁘죠?
야.
여기는 뭐 우리가 살 집은 아니고 그냥 open house 열어가지고 그냥 한번 구경하려고요. <gasps> Garage 되게 넓네.
차가 한 3대?
<gasps> 들어가 볼까?
응.
여기 지역은 코키틀람이고,
여기 카메라 있네.
야, 거실 넓다.
와, 진짜 너무
Fireplace 하나 있고 대리석인가 봐. 그지? 들어오자마자 이게 뭐야? 딱
좋아.
그냥 탁 트여서 좋다.
응.
여기가 작년에 완공됐네. 새 집이야.
아하.
Kitchen 봐야지, kitchen.
아, 여기 방 끝에서부터.
여기서부터?
응. 여기가 오피스 같아.
와, 여기 터치 이런 거 다 컨트롤러 다 설치돼 있어.
진짜.
Vice President. 부사장? <laughs>
이보게나. 예쁘다.
햇빛 잘 들어오겠다.
응. 계단에 조명이 있어가지고 되게 마음에 들어. 밤에 안 무서울 것 같아.
그지.
밤에 이렇게 내려올 때도.
2층부터 봐?
나 2층 가고 싶어. 옛날에 할머니 집 2층 올라가는 그런 느낌.
할머니 집이 주택이었어?
어.
2층짜리? 어. 자기야, 이거 봤어? 조명? 샹들리에?
너무 예쁘다.
그지?
스와로브스키 같이랑 막 엄청 반짝거리네.
그치.
여기 레드 카펫 깔아야 될 것 같은데. 와, 진짜 진짜 예쁘다, 그치?
어.
와, 예뻐.
Staging도 이쁘게 해놨네.
조명 봐, 지구본. Do not sit on the bed. 앉지 마.
여기도 fireplace 있어. 안방에.
왠지 홈시어터 같은 거 있으면 어울릴 것 같아.
여기다 TV 걸어도 되지. 얘 액자 걸려있는데.
와, 아, 풀 냄새, 나무 냄새가 되게 좋은 것 같아. 펜션 온 것 같아.
어?
펜션. 근데 저기 잔디밭에 비 오면 지렁이 엄청 많을 것 같아. 나 기절하겠지.
자기 가장 무서워하는 게 지렁이잖아.
엄청 많을 것 같아, 저 잔디밭에.
Master bedroom, master bathroom.
Bathroom.
와우.
일단 양쪽에 closet.
여기는 내 옷, 내 옷.
와. 응?
여기는 내 옷.
응.
여기는 내 옷.
내 옷은.
없어. 언니.
와, <laughs> 진짜.
하셔야 될 것 같아.
화장실이 우리 방보다 커. 뭐야?
응?
어?
그러니까. 우리 여기서 살자.
아, 나.
이 화장실에서.
여기는 이제 집 정면이 보이네. 와, 좋다.
여기 왠지 앉아서 생각해야 될 것 같아. 이 공간.
뭐야 여기? 아, 변기.
똥 싸면서 생각하기 좋은 공간.
자기야, 여기 얼마야?
28억, 26억 정도 되려나?
288만 8천 canada 달러.
자기 26억 정도 있지.
와. 어?
자기 한 26억 정도 있지 않아?
내가?
응.
어디에?
와, 아, 너무 예쁘다, 집 진짜. 창문 봐. 나 이런. 와, 여기 다락방 view인데 아니네. 저까지는 괜찮아.
<laughs> View는 별로다.
여기까지는 괜찮았어.
View는 별로다. 옆집이 오래된 하우스인 것 같아.
아, 그래도 되게 초록초록한 것들이 많아.
어.
아, 너무 예쁘다. 아, 화장실이다. 아, 시발이었는데. 아, 나 여기 숨어 있을래. 나 찾아. 아, 우리 진짜 이사 가야 될 것 같아. 점점 집이 좁아지고 있어.
하우스가 확실히 집이 진짜 넓고 너무 좋긴 해.
아, 근데 이거 청소한다고 생각해봐. 나 지금 너무 끔찍해.
아, 그렇긴 하지. Laundry?
와.
아니네. 그냥 창고다.
응, 응.
Storage.
와, 여기도 되게 그러니까 되게 아늑해, 뭔가 집이. 가구가 없는데도 되게 아늑하다. 원래 가구가 없으면 좀 썰렁하고 좀 불안정한 느낌이 나야 되거든?
음.
근데 집에 가구가 없음에도 되게 안정, 편안한 느낌이 든다, 분위기가.
음. 와, 방마다 화장실 있어.
여기 세븐베스인가?
어.
그럴걸?
Total room이 20개, total kitchen 2개.
여기서 사람 잃어버릴 수 있어. 나 잘 쫓아와.
아, 2층에서 보는 1층도 멋있네.
되게 화장실이네. 이거 봐봐.
와, 조명 봐.
조명에 돈 좀 썼네요.
여기 이제 backyard 보인다.
얘들아, 일로 들어와. 밥 먹어. 여보, 골프 그만 치고 올라와. 밥 먹어요.
<laughs>
근데 화장실은 다 조금 조금하다.
깔끔하다?
근데 1인 1bath 쓰면 되니까. 아, 조명 봐, 조명. 먼지 엄청 쌓이겠다.
근데 진짜 딱 그 2대 3대 대가족이 살기 딱.
우리 가족들 다 여기서 살면 되겠다. 방 하나씩, 화장실 깨차고. 그치?
여기 연결 안 받지?
여기가 master bedroom이야.
1층 master bedroom.
여기가 좋다. 예쁘다.
여기가 우리 집이었으면. 아니야, 아니야. 우리한텐 너무 커. 둘이서 여기 이 큰 집에서 살아서 뭐해?
나 우울증 걸릴 것 같아. 너무 무서워서. 여기는 마룻바닥이네, 1층은. 2층은 다 카펫이었는데.
어? 맞다. 카펫이었어, 2층 다?
응.
난 wood가 좋은 것 같아.
나도. 아, 여기는 센스 있게 그래도 유리창이 좋아.
So guys, in this bathroom, this is also a steam bath.
아, really?
스팀? Steam bath?
Yeah, steam bath. It's a
와.
Wow.
shower and you have a seat in here, and then that's the steam, and that's the controller for the steam bath.
어허. 오호.
Wow, that's nice.
Yeah.
사우나, 1인 사우나. 아저씨들 막 이거.
내가 최근에 다운타운 콘도 펜트하우스 36층짜리 거기 갔을 때 2.2 million이었거든?
어. 어. 응.
근데 여기가 2.8이잖아. 거기는 two bed two bath야.
어.
이건 뭐야? Laundry다.
Laundry. Laundry. 와, 컬러.
와, laundry room 되게 크다.
This is nice color. I like this color.
뭐 벽? 벽색?
역시 삼성이네. LG일 줄 알았는데.
맞아. 여기 기본적인 appliance 이제 설치해 놓은 거 있잖아.
그냥
거의 대부분 삼성이야.
LG 아니고?
LG보다 삼성이 대부분이야.
LG도 되게 많더라고.
여기 밖으로 연결돼 있을걸? 아, 여기.
아, garage랑.
여기가 garage랑 연결돼 있고.
와.
So guys, just one other thing I will let you know. So we have a smart home technology.
아하. 야.
So everything on your cell phone, lights, music, security.
아, 야. 야.
So everything is also here on that control panel.
아하.
음.
So for music, I can put music any room, any music from my phone.
아.
Wow.
Also, air conditioning. You can do from outside, you coming home, put on the air conditioning before you come.
와. 아하.
Outside of the garage, you have a generator. If the power goes out, this will turn the lights on.
아하. 아하. 아.
And just one other thing in the garage, we have a charging station, electric car. We don't get you the Tesla, that you have to buy yourself.
That's good. <laughs> Yeah, absolutely.
Just station for charging, no problem. We'll get that for you.
Uh-huh. 여기 CCTV.
그러네.
아, nice. 와.
지금 여기가 정문이고 backyard고 여기 사이드, 여기가 현관문.
It's a touch. 그냥 터치. 하자 좋네.
아, 여기는 보쉬 거네?
오, 되게 좋은 거 준다. 보스크. 응, 더 좋은 거지. 이거 비싸, 이거.
하여튼 아, kitchen 쪽은 다 보쉬 거네.
인덕션이 아니라 가스레인지.
가스레인지가 더 좋지 않아?
여기는 좀
와, 설거지할 때 <laughs> 화나네, 창 커서.
일부러 view 보면서 하라고 있는 것 같은데. Extra fridge.
냉장고 여기 또 있구나.
와, 여기 너무 좋다. 여기에 곡식을 쌓아놓는 거. 우리 곡식 여기 이제 오렌지 주스, 양파, 과일, 과자,
맞아, 맞아. 여기 소스, 자기가 좋아하는 소스들 종류별로.
여기 다 곡식 창고.
여기가 dining.
아, 추워.
Also, guys, we have this vacuum feature here for easy cleaning. You sweep after cooking or whatever in here, and then you just push it in here.
어머! Amazing.
And this goes
아하.
와, 진짜.
into the garage.
우와, 이런 거 나 처음 봐. 응?
우와.
Yeah, you just move to the side.
우와, 여기로 다 이제 빨려 들어가는 거야. <laughs>
아,
And while we're on this side of the house, I will just let you know there's a few features in there.
자기야?
어?
One is we have a generator.
난 떡볶이 하나랑 오뎅 2개랑 순대 1인분이랑 염통이랑 간 조금 넣어서 좀 갖다
Oh, you saw that? And then you don't actually get to smell it, but we won't actually give you a test. Well, then we'll give you the turn. You want to do that if you want.
이 집이랑 어울리는 음식을 좀
줄까?
It is
주문해 줄래?
그래?
<laughs>
but we will put it
아, 날씨도 조금 우울하고 하니까
The doors that important open, very easy to open.
김치 부침개.
막걸리에.
One of the few places in Coquitlam right now.
여기는 완전 지하가 없어. 여기 다 보면 창이 있어서 거의 반지하야.
근데 여기는 완전 지하야. 우와. 근데 여기 막 이렇게 <laughs> 노래방 들어가는 느낌. 아, 여기. 아, 이게 지하지 어떻게 반지하야, 저래.
아니면 이제 그러네. 여기는 완전 지하네.
지하야, 지하.
지하가 되게 추워.
So just wanted to let you know, this can be, if you put a lock here, lock this door, this can be one bedroom suite.
어허.
아, 여기 이게 two bedroom suite.
아, 또 있나 봐.
This is a two bedroom universal.
여기 따로 또 있네.
This one has a laundry as well. So go ahead, please, you can check.
Thank you.
Yeah, thank you.
You're welcome.
Wow. 근데 여기가 좀 약간 연결이.
렌트를 줄 수 있는 거지. 뭐 주방, 화장실, 방 따로 다 있으니까. 이봐, 그래도 약간 좀 보이잖아, 지상이.
그 뭔가 음침한 기분이 느껴져. 왜?
밖으로 나가는 거 봐.
밖으로 나가버리고.
나가버리고. <laughs>
레알 밖이야. 아, 내가 생각했는데 진짜 여기서 내가 가끔 자기 퇴근할 때 옛날에 집에 막 숨어 있었던 거 생각나?
어. 응. 응.
이런 데 살아 우리가.
응.
내가 숨어 있으면 자기 못 찾을 거야.
찾는데 한 30분 걸리겠다.
여기가 아까 그 basement 창문.
어. 응. 맞아.
<laughs> 누가 여기 쓰레기 버리기 딱 좋아.
누가 여기 이렇게, 누가 여기 봐봐.
보고 있으면 진짜 무서울 것 같아.
어? 나 지금 누가 여기 이러고 이러고 보고 있으면 어떡해?
싫어.
근데 여기선 그런 일은 없을 거야.
호러야, 그건 호러.
와, 넓다.
이 잔디가 진짜 정말 관리 안 하면 정말 망가지는 건 순식간에.
어? Backyard 넓다. 주말에는 잔디 깎아야 돼.
잔디도 깎고 잡초 뜯고 막 지렁이.
밟아봐, 잔디 좀. 지렁이 없어.
원래 같은 날 지렁이 엄청 많아.
야, 그냥 여기서 배드민턴 치고 공놀이하고
응. 여기서 살면 다른 거 할 게 없어. 안 나가도 돼.
여기서 뭐 고기 구워 먹고 캠핑하고 <laughs> 텐트 치고.
<laughs> 여기서 텐트 치고 <laughs> 여기서 합숙 훈련하고 그럼 될 것 같아.
<laughs> 지금 옆집에는 다 나무들이 있잖아. 근데 여기는 나무를 다 뱄나 봐. 나무가 한 그루도 없어. Backyard에. 다
아, 그러니까 집 지으면서 뺐나 보다.
밴 거 같아.
그죠?
아, 잘 봤다.
이렇게 딱 보면 되게 예쁘다 멋있다 하는데 그러니까 내가 좋아하는 스타일은 아니야 이 집.
스타일이
응.
자기가 좋아하는 스타일의 집을 찾아서 다음 편에 계속됩니다.
응. 그러면 그거 사주나? 저희 신랑이 오늘 저한테 서프라이즈로 선물을 준다고 해가지고 왔거든요? 뭘 준비했을까요?
여기 있습니다.
<gasps> 대박!
흥부인을 위해서. 짜라란.
여기 집 샀어? 근데 나 이 집 내 스타일 아닌데. 여기가 우리 집 소개합니다. Follow, follow, follow me. 어, 청소해놓으라니까 왜 안 해놓은 거야, 일하는 사람은.
<laughs> 일하는 사람.
Mm, mm, yeah. Look at my heart, it's out of the dark. You know it's true, you know it's true. I've known from the start, you're state of the art. From your vintage shoes to your cool tattoos. But you're still yearning for something. You're still burning and wanting. Out of the fray and into the day of eternity. Only you and me. We both walked away from nothing to say. Where our hope's been used and nobody sees the truth. Of course we're yearning for something. Yeah, we're still burning and wanting. When this battle is over, and we're not very much older, but jaded indeed, we've got skeleton keys. When the darkness is over, and your heart's getting closer, closer to me, will you start to believe? Will you start to believe that it's real? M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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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m. Don't have to try to get by. You're already free. Yeah, you're just like me. We're making our way through heartache and pain to serenity, or surrendering indeed. But you're still yearning for something. Yeah, you're still burning and wanting. When this battle is over, and we're not very much older, but jaded indeed, we've got skeleton keys. When the darkness is over, and your heart's getting closer, closer to me, will you start to believe? Will you start to believe that it's real?
Ooh, yeah. Ooh, ooh, yeah. When this battle is over and we're not very much older, but jaded indeed. We got skeleton keys. Yeah. When the darkness is over and your heart's getting closer, closer to me, will you start to believe? Will you start to believe that it's real?